축제 시작.
아, 세지잖아. 아씨.
아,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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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인자 콤보 쓰냐고요? <laughs> 박사님 마세요.
현재 공격 쓸 거야. <laughs>
<laughs>
애들이 좋은 걸 배워가지고.
저거 배워가지고.
아야.
나는 피하는 거에만 집중할 거야.
쟤 왜 안 맞냐?
<laughs> 잭슨님의 움직임을 이제 파악했어요.
아.
멋있다.
<laughs>
아야. 안돼.
아이씨, 내가 죽었는데 아무것도 생기지 않았어. 죽어라, 이놈들아.
죽어라 이놈들아. 죽어라 이놈아.
아야. 너도 살인자 콤보 쓰게?
아, 아니.
죽어, 이 새끼들아.
<laughs>
현재 콤보.
에임이 안 좋다, 애들이.
<laughs>
그렇지.
와, 씨, 쟤 왜 이렇게 빨리 풀어? <laughs>
이 새끼.
그니까요.
아야.
아씨.
이 살인자 새끼.
아, 눌렀잖음.
아.
됐다.
세지야. <laughs>
돼지한테 가기 금지예요. 살인자 새끼들 죽어.
<laughs> 죽어.
어? 스킬이 안 써진다.
저렇죠?
어? 스킬이 안 써진다. 어, 됐다, 됐다, 됐다. 아, 가끔 이러더라.
죽어, 이 살인자 새끼들아. <laughs>
죽어. 죽어. 죽는 건 너야. 씨팔 왜 안 됐어?
죽어! <laughs>
아, 왜? 오류 걸렸어. 열받아.
풀었다.
야, 나 무기 전부 다 먹을 거야.
살인자 콤보. 안 돼.
콤보.
아, 내가 싸운 공인데.
비엔나 소시지 1등이야? 죽여.
응.
어, 어려, 어려.
죽어, 라수띠.
아, 이게 미쳤나, 이것들이.
<laughs> 죽어. 죽어. 죽어.
왜 안 움직여?
죽었어.
죽어.
나 안 움직여. 나 안 움직여.
렉 걸렸어?
그럼 이제 죽어.
어? 얼지도 않는데? 나
아야.
아, 웃겨.
무적인데?
죽여.
죽여, 죽여버려.
나 얼지도 않아.
그러게.
어, 그래?
그러게.
어? 나 무적 모드다.
울지도 않아. 버그 걸렸어.
아,
<laughs>
아, 웃겨.
저 미친 것들 저거. <laughs> 토끼 품어가지고.
<laughs>
난 정정당당히 싸웠다고.
아.
아, 웃기다. 아니, 발차기부터 시작하면은 너 살인자냐 이런. <laughs>
당연히 발차기부터 시작하면 살인자지.
와.
와, 이거 파워레인저 같다.
응?
얘들아 서 있는 거 파워레인저 같다.
어, 나도 볼래. <laughs> 존나 웃겨.
종대 미쳤다.
짠.
세지 존나 큰 대검 들고 있네, 미친.
존나 근데
맨 앞에 라스티가 보이는군.
옆에 누구야?
죽여버리겠어.
소시지, 소시지 죽어.
무서워. 무서워. 발차기부터 하고 있어. <laughs>
개새끼. 아야.
어?
얼었다, 얼었다, 저 새끼 얼었다!
<laughs> 내가 얼음 어쩔 건데.
<laughs>
<laughs>
아,
저 맞아.
죽어!
얼려, 얼려. 죽여, 죽여.
씨발, 왜?
죽여, 죽여.
쌤통이다. 쌤통이다 라스티. 날 죽이려고 하다니.
나 안 죽었지롱, 나 안 죽었지롱.
그럼 너 죽일 거야.
너 죽일 거야. 아니, 너 죽일 거야.
이 살인자 콤보 쓰는 새끼.
아이, 씨발. 에임 안 좋대요, 에임 안 좋대요. 에임 삐꾸났대요, 에임 삐꾸났대요.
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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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어.
나 됐다.
<laughs> 씨발
감히 아이템을 먹으려고 해?
네가 뭔데 이 죽어.
<laughs> 도망가.
<laughs>
아이, 씨발, 먼저 했는데. 내가 먼저 했는데.
너 거의 죽어. 아 씨발.
죽어.
소시지 죽어.
보이지 않나요?
<laughs> 너도 죽어.
어디가 보이지 않니? 어디가 보이?
됐다, 됐다.
안 죽었지롱, 안 죽었지롱.
아, 너무 무섭다.
<laughs> 이게 무서워.
<laughs> 이리 와, 이리 와. 죽여버릴 거야, 죽여버릴 거야, 너.
도망쳐.
죽어!
<laughs> 존나 무서워.
<laughs>
근접전으로 싸워서는 안 돼.
<laughs> 살인자한테 죽어버려.
됐다.
아 씨발 먹어도 아무것도 안 되네. 내가 다 먹어야지. 아.
네.
난다로. 난다. 에, 난다. 에. <laughs> 어?
죽여 죽여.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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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였어? 여기 봐. 이 새끼들. <laughs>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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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아주 건수 잡았구나 이 자식들.
아, 아파.
죽어라, 죽어라, 알았어.
이 자식들 아주 건수 잡았구나.
아야야.
아, 웃겨.
어때, 핑퐁 당하는 기분이?
무서웠어. 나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1, 2, 1을 쳐다보는 수밖에 없었어.
웃겨.
아, 뺏었다, 이리.
웃겨.
우와.
아, 존나 웃기네.
아, 힘들어.
몇 번 했을까?
몰라.
다 같이 웃겨요, 제가.
그러니까.
아, 힘들어.
아, 졸라 웃기네.
아, 힘들어.
<laughs> 나 이 살인자 콤보 존나 무섭네.
그러니까. 발차기 당하고 나면은.
저희 저는 14번 했어요. 선생님들은 15번 다 채우셨을 듯.
한 번만 더 하면 되겠다.
아, 맞다.
그래.
아, 왜 나도?
어,
나도 채워주려고?
이중의 미하죠.
응.
이중의 미하자.
응.
네.
아, 벌써 그만큼이나 했어, 우리?
그만큼이나 했다고?
정신 놓고.
나 한 네 판 한 거 같은데.
그러니까.
아, 힘들어.
아까부터 한 7판이나 벌써 했다고?
그니까.
그니까.
진짜 정신 놓고 했구나.
한 거 아니었어?
재밌다.
그니까요.
아닌데, 네 판 한 거 아니? <laughs>
거짓말이야.
이상하네.
아니, 게임이 틀렸겠어요?
총 한 번, 아니 총 합쳐서 7판 정도 한 거 아니에요, 우리 지금?
그니까.
<laughs>
그니까.
재밌는데? 우리 손 안 시리고 좋은데?
그러니까 재밌는데?
살인자 콤보 써야지. 개새끼. <laughs> 죽여버려. 아야야.
딩딩 한 대만 더 맞으면 된다. 딩딩 한 대만 더 맞으면 된다. 딩딩 한 대만 더 맞으면 된다.
아, 이렇게 사망을 돌린다고?
니도 한 대만 더 맞으면 되잖아. 에?
죽어라, 라스티.
새끼가 어딜.
<laughs>
죽어라, 라스티.
왜?
기니가 먼저 쉬네. 안 돼.
시네!
니가 먼저 싫어.
김이 가시네! 김이 가시네.
기니가 먼저 쉬네.
뭐야, 씨바, 이거.
강력한 무기다.
저기 많다. 애들 많다.
어. 아, 살인자 콤보다.
살인자다.
어, 아, 참.
이런. 그렇지. 아, 씨발.
죽었어? 아, 왜?
됐다.
됐다.
아우. 죽었는데 또 맞았어.
진짜 한 대만 더 맞으면 된다.
저 사람 자꾸 bluffing해요.
아, 힘들다. 아, 씨발.
살인자 새끼.
아. <laughs>
살인자 콤보 쓰는 새끼.
아, 씨!
됐다.
오, 너구리.
어, 안 죽었지가, 안 죽었지랑, 안 죽었지롱.
정정당당하게 때렸어. <laughs>
저 어디 세진 척하고 있어, 저게.
그건 안 되지. 그니까.
들켜버렸다.
어, 세지는 안 돼. 세지는 건들면 안 돼.
셋인 척 하려는데 들켜버렸어. 애들 어딨냐? 어, 여기 바로 옆에 있네.
응?
아. <laughs> 살인자 거부.
<laughs>
안 돼, 씨발.
아무도 못 먹어.
아무도 못 먹어.
안 돼, 씨발. 내가 먹을 거야.
죽어!
야!
한 놈 없앴고. 다음. 너다.
이 소시지 뭐야, 왜 얼었어?
마음을 그렇게 나쁘게 쓰니까 그런 거야, 라스키 새끼야.
죽어, 새끼야.
어?
잠깐만.
<laughs> 얼음 든 사람한테 차였어.
아!
<laughs> 얘들아, 돌았니? <laughs> 이게 미쳤나? 몇 개가 날라오는 거야.
안 돼!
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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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인자 거보다.
아, 웃겨. 아, 재밌다.
아, 이거 피버 타임에는 한 대만 맞아도 그거 되는구나.
아, 진짜?
그런 거야?
응.
아, 그렇구나. 왠지 엄청 빨리 얼더라.
아, 재밌다.
응.
아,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수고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아, 힘들어.
아, 뭐였지?